예, 요즘 건설업 침체로 영세한 하도급 업체들까지 줄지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와중에 자기 회사 직원이 아니라 임대 전문 회사 소속의 타워크레인 기사들에게 매달 수백만 원씩을 이른바 월례비라는 명목으로 뜯기고 있다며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고비조로 조금씩 돈을 줘왔는데 이게 이제는 관행으로 굳어서 최근 들어서는 조직적으로 월례비를 올려달라고 기사들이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도급 업체들이 이 요구를 거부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는데 먼저 최수용 기자가 실태를 보시고 그 사정은 이어서 전하겠습니다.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타워크레인이 자재를 나릅니다. 이 공사를 하는 하도급 업체는 타워크레인 기사 한 명당 매달 삼백만 원을 줍니다. 현장 아홉 곳에서 타워크레인 스물네 대를 사용하니 한 달에 들어가는 비용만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상당한 부담을 가지고 저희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민주노총이 처음에 이제 월례비를 요구를 했고.
월례비라 칭하는 이 돈은 십여 년 전부터 담뱃값이나 수고비 명목으로 하도급 업체가 기사들에게 줘왔습니다. 크레인 기사들은 자기가 소속된 크레인 임대 전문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있는데 별도로 돈을 받아온 겁니다. 하지만 타워크레인 기사들이 조직적으로 월례비를 올려달라고 요구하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불법이니까 정부에서는 기사들한테 못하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타워 기사들하고 어디 지역에 가면은 사백만 원이다.
많게는 천만 원 가까이 이제 월 주는 경우도 있고, 이제는 이게 이제 뭐, 뭐 고정적으로 주는 그런 관행적인 뭐 수고비라기보다는 적폐 수준이 아닌가.
한 민주노총 타워크레인 지부는 월례비는 공기를 단축하려는 건설업체들이 요구한 시간외 근로에 대한 대가라고 설명합니다.
새벽 일곱 시부터 일을 하면은 저녁 때 해, 해 져야만 내려온단 말이에요. 쉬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쉬는 시간이.
하도급 업체들이 월례비를 주는 관행은 비단 서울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만연돼 있습니다. 대한전문건설협회가 소속 회원사 삼만 칠천여 곳을 조사한 결과 전국적으로 평균 월례비는 삼 년 새 이 점 오 배 이상 늘었습니다. 경기도는 여섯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TV조선 최수용입니다.